어, 안녕하세요. 김제 검산초등학교 교사 이소영입니다. 2016년부터 전라북도 교육청 장학사님과 전주교대 체육교육과 교수님 주제 이렇게 주도로 연구회가 생겼거든요. 초등 체육과 연구회 생겨서 그 뒤로 계속 활동을 하고 있는데, 제가 체육을 지금 이 학교에서 3년째인데 AI 융합 체육 연구회 그 공문이 저한테 딱 배정이 돼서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4월에 왔다가 오기 전에는 그 체육은 몸으로 하는 건가 좀 약간 그런 게 있었거든요. 근데 생각을 바꾸고 이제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좀 길어서 원래 영상은 마지막에 시간 남으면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그 귀여운 영상 하나 보고 공유하려고 합니다. 네, 이걸로 하겠습니다. 저희 그 2023년도에 코로나 막 끝나고 이제 수업할 때 다 금쪽이들이거든요. 게임 하시는 분들은 이 음악 아실 텐데, 그 게임 PC방에서 맨날 사는 애들이라서 멋있는 음악을 골라오라 했더니 이 음악을 골라왔어요. 지금 마지막에 발표 단계에 있고요. 제가 영상을 찍고 있고 이 반 애들이 다 무대 뒤에 앉아서 보고 있어요. 영상 촬영 때문에 지금 그 지금 6학년인데 그 코로나 끝나고 이제 바로 코로나 전에는 남학생들한테 표현 수업 하자고 하면 거부감이 굉장히 심해서 그 사전 작업이 필요했었거든요. 그 아이들과 래포를 형성해야, 그리고 그 체육 수업 아니 그 실기 능력을 좀 눌러줘야 저를 좀 따르는 금쪽이들이어서 좀 있었는데, 코로나 끝나고 다른 점은 그냥 교과서 있으니까 하자고 하니까 하더라고요. <laughs> 그 표현활동 수업이 어려운 이유를 퍼블리시티에 물어봤더니 이렇게 나와서 이대로 구성을 했고요. 교사의 전문성과 자신감 부족이라고 했는데 사실은 그 학생들 앞에서 표현활동의 이제 기초를 시범 보이기가 좀 많이 민망하고 그렇습니다. 네, 그것 때문에 1번을 골랐고, 2번에 평가의 어려움과 객관성 부족, 이거는 초등보다는 중등에서 어려우실 것 같아요. 그리고 3번에 학생의 흥미와 참여 유도 문제, 4번 시간과 수업 구조의 제약, 이렇게 했습니다.
그 교육의 질은 교사의 그 질을 넘어설 수 없다고 생각해서 저희 연구에는 그 교과서에 <laughs> 아까 교과서에 있는 대로 수업 안 한다고 하셨는데 저희는 교과서에 있는 수업 다 하자가 모토여서 <laughs> 네, 그래서 전문성은 교육과정에 있다. 교육과정도 교과서에 나온 거라서 그렇게 했고요. 생각하고요. 창의적 활동 지도 평가는 시간이 없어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과정중심 수업 및 평가는 표현활동 그 하는 목적에 진짜 한 달 과정으로 하는데 이걸 하면서 애들이 싸우고 화해하고 쫓아냈다가 다시 <laughs> 받아들이고 이런 게 있어서 과정이 꼭 들어가더라고요. 그 다음에 평가의 어려움과 객관성 부족이 있는데요. 그 초등 수준에서는 새로운 걸 창작한다는 건 그 프로의 영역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표현 수업을 애들이 하려면 그 좀 남이 같은 학년이나 애들이 했던 거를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유튜브에 자료 조사를 했더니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자료를 애들 그때부터 애들 영상을 다 찍어서 이걸로 수업을 하고 있어요. 아니 연수를 하고 있어요. 죄송합니다. 창의성 평가 항목에는 제가 교육과정을 분석했을 때는 창작 동작이라고 되어 있지만 초등 수준에서는 변형 동작이라고 생각하고요. 의상은 따로 준비한다기보다는 주제에 맞는 분위기에 맞는 그 색깔 정도로 맞추도록 뭐 밝은 분위기면 밝은 색상의 옷으로 통일한다던가 그런 거를 생각했고요. 와우 포인트는 그냥 제가 생각한 건데 그 3분으로 저는 수업 설계를 하거든요. 약간 3분이 뭐냐면 그 애들 그 작품을 3분으로 하거든요. 그러면 3분이나 보면 1절이 있고 2절이 있으면 1절 동작을 2절에 또 하잖아요. 그 중간에 와우 포인트를 넣어야 그 좀 안 지루해서 이건 제가 만든 거예요. 그다음에 최소 수준 평가 기준을 제시를 하지 않으면 남학생들은 너무 그냥 선생님 끝났어요 하고 그 창작계획서를 딱 내고 가버려요. 그래서 최소 동작 개수, 기초 기본 동작 개수를 안내를 미리 하고 뭐 10개 중에 최소 5개, 10개 중에 뭐 최소 8개 정도 이렇게 상중하로 제시를 개수를 해주면 우리 금쪽이 친구들이 최소 수준은 맞춰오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잘하는 친구가 가운데 있거나 그러면 애들이 집에 가서 얘기를 해요. 네, 엄마 나 사이드에만 있어. 나 안 보인다고 있어. 그러면 교장 선생님이 저를 부르시거든요. 네, 그래서 <laughs> 그러면 또 교장 선생님이 체육 수업에 대한 경험이 없으시면 제가 또 다 설명을 해드려야 되고, 그리고 교장 선생님 다시 그 학부모님한테 설명을 다시 다 해드려야 되는 이런 게 있어서 대형 변화를 꼭 넣도록 했습니다. 그다음에 동료평가라고 간단한 말로 썼는데, 제가 그 수업 시간에만 애들이 하는 게 아니고 그 쉬는 시간, 점심 시간에도 연습을 하거든요. 그래서 연습을 해서 그 칭찬만 적으라고 해야 됩니다. 그 단점도 적으라고 했더니 그 점심시간마다 몰려와서 선생님 얘가 너무 말을 안 듣는데 퇴출 가능한가요? <laughs> 라고 하고 처음에는 퇴출을 받아줬어요. 다른 팀에서 받아준다. 그 아이와 친한 다른 팀에서 받아준다 해서 받아줬는데 또 그 팀에서도 친한 아이도 자기가 감당이 안 되니까 또 퇴출되는 이런 사례가 있어서 지금은 퇴출을 하지 않고 긍정적인 것만 한 줄 쓰기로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가치 및 태도는 여기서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저는 리더를 정해주거든요. 그 인기 투표로 하는 리더가 아니고 제가 그 애들, 제가 올해는 2학년, 2학년, 3학년, 6학년 수업을 맡았는데 처음에는 5학년, 4학년 수업 맡고 그리고 작년에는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laughs> 작년에 뭐 맡았는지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어쨌든 그 애들을 몇 년간 계속 2023년도부터 계속 본 아이들이라서 어떤 친구가 말이 없고 튀지 않아도 리더 역할을 잘할지 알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꼭 집어주고요. 그래서 근데 리더 역할을 이제 처음에 나 리더를 뽑을 거야 하면 애들이 막 얘가 했으면 좋겠어요, 쟤가 했으면 좋겠어요, 인기 투표로 막 하지만 그 리더 역할을 다 설명을 해주거든요. 갈등도 중재해야 되고 창작계획서를 내야 되는데 선생님이 고치라고 하는 부분 애들과 다시 회의해서 다시 내서 검사 받으러 와야 되고 이러면 아무도 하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그러면 이제 인센티브를 주겠다고 하면 이제 합니다. 네.
하는 애들이 꼭 4팀씩은, 4명씩은 나와서 4, 5명, 한 반에 4, 5팀이 생깁니다. 그래서 꼭 그 평가에 너의 자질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써주겠다라고 언급을 하거든요. 통지표가 1학기 말, 2학기 말에 나가니까. 네, 그러면 애들이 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처음에 코로나 전에는 이 표현 활동 왜 하냐고 애들이 많이 물어봤어요. 지금은 안 물어보는데 그때는 너네 수학 공부 재밌어서 하냐, 국어 공부 재밌어서 하냐 라고 물으면 재미없어서 합니다. 왜 하냐 물어보면 교과서 있으니까 한다고 해요. 그래서 저도 교과서 있으니까 한다고 하거든요. 저는 애들이 제 수업 시간에는 교과서를 다 가지고 와요. 교과서에 있는 그대로 수업을 하지 않아도 이제 거기 이론이 조금이라도 있고 사진이 있고 설명이 약간 있어서 아예 안 보는 것보다는 훨씬 낫거든요. 근데 중학교 교과서는 활동 위주의 교과서가 아니고 그냥 설명식이나 과학적인 원리 이런 게 들어가 있는데 초등은 변형 게임이 단원마다 많이 있거든요. 근데 학교마다 환경이 다르고 학생 수가 다르니까 그대로 적용하기는 좀 어려워서 어렵습니다. <laughs> 그리고 고정관념의 희석인데요. 그 표현 활동하면 애들이 이제 유치원에서 귀엽고 앙증맞게 발표하던 그런 체형들이랑 고정관념이 있어서 예쁘고 귀엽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그거를 좀 많이 깨주려고 1, 2차시 때 설명을 좀 많이 하고요. 예시도 많이 보여주는데 아까 그 처음에 보여드렸던 영상 느낌이 귀엽고 앙증맞진 않았잖아요. <laughs> 네, 그 친구들이 반발이 제일 심한 친구들이었는데 펜싱이나 태권도에서 동작 따와서 해도 된다. 얼마나 멋있냐. 너네는 얼굴이 그렇게 잘생긴 건 아닌데 운동을 잘하는 사람이 진짜 멋있어 보이고 미녀를 쟁취한다고 했더니 예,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꼬셔가지고 하게 했습니다. 시간과 수업 구조의 제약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3, 4월, 5월, 6월 그 1년 수업 계획인데요. 저는 그 표현 활동은 여름에 더울 때 하거든요. 왜냐하면 그 조 단위로, 모둠 단위로 나누면 4, 5명만 설 수 있는 공간만 있으면 어디서는 애들이 연습할 수 있어서 그 초등학교는 강당을 혼자 쓸 수 없고, 그리고 그 봄에 나가면 미세먼지 때문에 왜 나갔냐 <laughs> 민원 들어오고, 여름에 나가면 폭염인데 왜 나갔냐 민원 들어오고, 그리고 햇빛 알러지 있는 친구들은 아예 체육 수업을 못 들어가게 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그 금쪽이 친구들하고 래포를 형성한다고 했는데, 그 11월, 12월에 교내 리그 대회도 나가고 학교 스포츠 클럽 대회도 나가고, 이 친구들이 능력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많은 대회들을 같이 나가줘서 제 편으로 일단 만들면 이 수업이 가능하고요. <laughs> 안 하면 안 하더라고요. 저랑 안 친해가지고. 제가 샘보드를 사용하는 이유는 그 기초 스텝이나 이런 걸 처음에 알려줘야 그 다음에 이제 창작을 하는데 거기에 너무 시간이 많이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리고 수업 준비할 때도 저도 그 유튜브에 많은 자료를 올려주시는 모든 선생님들한테 <laughs> 감사하고요. 근데 제가 애들이 참고했으면 하는 작품하고 기본 스텝하고 이런 자료들을 제가 다 보고 엄선해서 샘보드에 한번 올려놓으면 그걸 애들이 QR로 해서 계속 반복해서 보거든요. 그래서 샘보드를 하나 딱 만들어 놓으면 내년에도 쓸 수 있고 내후년에도 쓸 수 있어서 편해서 이걸 씁니다. 그리고 기본 동작을 처음에 몸으로 일단 해봤는데 안 되는 친구는 연습을 그 동영상을 보면서 할 수가 있거든요. 그다음에 창작계획서라고 해서 제가 따로 폼을 줘봤더니 또 민원이 들어와가지고 <laughs> 체육 수업에 무슨 과제냐 해가지고 그냥 알아서 써오세요. 그래서 그림으로 쫄라맨으로 이제 애들이 그려오는 거 사진 찍어서 제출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동작 지도보다는 과정 지도에 더 힘쓸 수 있어서, 왜냐하면 안내사항을 언제나 확인할 수 있고 동영상을 직접 볼 수 있어서 과정 지도에 더 힘쓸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제일 중요해서 별표 3개입니다. 복사해서 내년에 또 쓸 수 있어요. 제가 2023년도 자료인데요. 작년에는 이 수업을 하고 요통으로 한 달 입원을 하는 바람에 애들 과제를 스포츠 선생님이 대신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수업 계획서를, 아니, 창작 계획서를 따로 안 주고 애들이 노트에다가 알아서 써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요. 그 동영상 제출 링크는 샘보드는 동영상 업로드가 안 돼요. 그래서 오픈 채팅방 하나 만들어가지고 거기다 동영상 제출하게 하는데, 수업 시간에 다 못하는 친구들이 따로 찍어서 내거나 아니면 수업 시간에 발표했는데 마음에 안 들면 다시 찍어서 올리거나 이제 그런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자, 네, 저희 전라북도 교육청은 원드라이브 오테가를 지원해 주셨었어요. 그래서 거기다가 애들 수업 자료를 다 담았었는데 작년에 종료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대신 100기가로 확 줄여서 주셔서 그전에는 제가 애들 작품을 선생님들만 보는 용도로 링크를 드렸었는데 그 영상이 다 안 올라가가지고 요청하시면 너무 서운해서 보내드리고요. 네, 요렇게 메일 주시면 왜냐면 내가 잘하고 있는지 항상 우리 아이들이 다른 아이들만큼 내가 수업 목표에 도달했는지 궁금하잖아요. 그러면 다른 애들이 어떻게 하는지가 진짜 궁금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주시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애들한테 항상 동영상 찍을 때 선생님이 이거 동영상 유튜브 올려도 돼? 라고 물어보면 애들이 다 싫다고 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저는 그런 활동을 하고 있지 않고요. 1분만 더 써서 티니클립 하나만 보겠습니다.
Previously on iFilm.
여기서 리더가 누군지 한번 찾으면서 보시면 수업 시간에 촬영한 거고요. 저는 스텝만 알려줬거든요. 손동작이나 와우 포인트들은 본인들이 재밌게 하려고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영상에는 안 들리는데 저기 여자친구가 무슨 동작을 할지 번호를 매겨서 몇 번 몇 번 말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저기 뛰고 있는 친구 중에 가운데 뽀글머리 친구 있죠. 다른 고등 친구인데 얘네가 연습을 너무 많이 해서 외워버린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같이 하고 있어요.
2,
애들이 음악 선정을 할 때 팝송을 가져오거든요. 근데 팝 가사를 잘 판별하셔서 된다 안 된다를 정해주셔야 됩니다. 팝에는 아시다시피 야한 가사들이 좀 있어가지고 요 초록색 옷 입은 친구가 왜 제일 앞에 있는지 아시겠죠? 그리고 이건 점프밴드로 했었는데요. 제가 그 전에 있는 학교에서 대나무로 했었는데 애들이 팔이 너무 아프다고 해가지고 점프밴드로 좀 바꿨고요. 저게 발목에 원래 거는 건데 애들이 너무 연습을 하다가 지쳐서 못 뛰는 거예요. 그래서 저렇게 밟도록 시켰는데 빠지거든요. 이거는 실내화 안에 고리를 넣어서 <laughs> 넣으면 절대 안 빠져요. 네, 전 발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